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국내 총생산 지디피와 주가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이자율, 금리라고 하죠. 이자율과 주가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좀 쉽게 그 이해가 되실 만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clears throat> 금리가 올라가면 주가가 내려가더라. <clears throat> 금리가 내려가면 주가는 올라가더라. 이렇게 이제 반대로 움직인다고 하고요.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자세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금리는 주식시장과 반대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금리가 상승하면 주식시장은 하락하고, 금리가 하락하면 주식시장은 상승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대로 그 설명을 하면, 금리란 화폐 차용에 대해서 지불하는 가격으로 기간당 지불되는 원금에 대한 이자의 비율을 얘기하는데 이자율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시중 이자율이 그 자금의 수급에 미치는 영향을 이제 좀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봤는데요. 금리가 오를 경우와 금리가 내릴 경우로 나누어서 공부를 해봤, 해볼 겁니다. 먼저 금리가 오르면 소비자는 돈을 은행에서 빌리거나 다른 사업의 투자 자금으로 이, 은행을 이용하기보다는, 왜? 이자가 높으니까 오히려 소비를 줄이고 돈이, 여윳돈이 있는 사람은 오히려 은행에다가 저축을 해서 이자를 받는 쪽으로 방향을 잡게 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빌려야 될 사람은 오히려 안 빌리는 쪽으로 가는 거고, 돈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은행에다가 고금리를 목적으로 은행에 저축하는 현상이 이제 생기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기업 입장에서도 투자를 위한 차입을 줄이다 보니 시중 경기도 위축되는 경우가 더 많이 나타납니다. 결국 시중 통화량이 적어지게 되고 주식시장으로 가는 돈의 흐름도 적어지게 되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업도 투자를 줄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기업 가치가 하락하는 것으로 이어져서 결국 주가도 떨어지는 원리와 같습니다.
반대로 <clears throat> 금리가 내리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금리가 내리면 주가는 반대로 상승한다고 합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확률이 높아질 것인데요. 금리가 낮아지면서 고금리 때 저축을 선택했던 여유자금들, 뭉칫돈들이 투자의 매력처로서, 투자의 가치로서 은행을 회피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수입처를 찾아서 채권, 부동산, 우리가 공부하는 주식도 포함이 된다라고 합니다. 수익을 보전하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것이 시중의 통화량을 많아지게 만드는 결과가 됩니다. 당연히 주식시장에도 돈이 몰리기 시작할 겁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도 낮은 이자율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다 보니 그동안 미뤄왔던 투자를 진행하는 경우도 만들어지면서 기업 가치도 상승하게 됩니다. 결국 주가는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금리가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투자해야 되는 주식 종목들이 또 따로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금리에 따라 투자 유망업체 업종과 피해야 할 업종이 발생하는데, 금리가 인하되면 대출금리가 낮아져서 부동산 경기가 긍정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증권주, 건설주, 조선주 등이 강세를 보입니다. 반면 보험업의 경우 보험 가입자들에게 지급되는 이율이 정해져, 이율은 정해져 있는데 금리가 낮아지면서 역마진, 역마진이 금리 역전이 되는 역마진이 발생할 수 있어 보험업은 약세를 보인다라고 합니다. 반대가 되면 또 이 회사들 부채가 높은, 빌려서 진행을 해야 되는 부채 비율이 높은 업종들은 또 약세를 보이고, 그 보험업이라든가 뭐 이런 업종들은 각광을 받게 되겠지요. 시중 이자율이 높아지면 할인율, 요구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의미하게 되는데, 이것이 주식 가격을 하락시킨다는 것으로 경, 어, 하락한다는 것이 경제학적으로 풀이되는 해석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기본적인 분석, 학문적인 접근으로 보는 주가의 그 주식의 내재 가치는 미래의 기대 수익을 현재에 할인받은 금액이다라고 저희가 전에 이제 공부를 했거든요. 그 할인율이 금리가 높아지면서 할인율이 낮아지는 것이죠. 지금 현재 그 할인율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할 것이냐 아니면 미래에 오를 것이냐 뭐 이런 거 내재 가치를 판별을 하게 되는데, 금리가 높아지면 요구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 주식으로 보면 매력도가 떨어지는 결과가 된다라는 그 해석인데요. 전체적인 내용을 좀 그 쉽게 한 그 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자율과 주가는 반대로 움직인다. 이자가 높아지면 돈들이 묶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으로 갈 돈이 없다. 그래서 주가는 떨어진다. 그리고 이자가 낮아지면 돈이 흔해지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돈이 몰린다. 그래서 주가는 올라간다. 이런 내용을 공부해 봤습니다. 이상은 이자와 주가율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